반갑습니다. 오늘 또 돌산도로 볼락낚시를 왔는데 오늘이 주말이라 그런지 포인트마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잡을 수가 없네요. 지금 시간이 이제 여섯 시입니다. 완전 간조고요. 이제부터 들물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일단 사람 없는 곳, 어, 그런 곳을 조금 다니다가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방파제 찾아서 들어왔고, 이곳에서 낚시를 해보면서 뭐 이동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할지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대율 방파제입니다. 저 건너편에 대율 방파제고, 이쪽 반대편 쪽에 자그마한 그 방파제 포인트인데, 이곳에서 낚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이 완전 간조 상태다 보니까 물이 엄청 많이 빠져 있거든요. 이쪽 같은 경우는. 그래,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일단 안 계신 것 같아요. 물이 너무 빠져, 많이 빠져가지고. 캐스팅볼 사용해 가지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캐스팅볼 같은 경우는 십삼 점 구 그램, 에, slow sinking 타입의 캐스팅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청개비보다 웜 사용해 가지고 한번 해보고요. 지그 헤드 같은 경우는 이 그램 사용해 가지고 일단 캐스팅을 했습니다. 자, 왔습니다. 볼락 볼락이에요. 뭐 입질이 어, 아, 빠졌어. 아, 씨. 아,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은 방죽포입니다. 이곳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마리 왔습니다. 한 마리가 왔는데 엄청 멀리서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근데 엄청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 자, 오늘 볼락, 첫 볼락 올라왔습니다. 이곳 방죽포항인데, 음, 방죽포 방파제, 예, 첫 볼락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그래도 한 십오, 십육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뭔데? 십육, 십육 대는, 예, 볼락, 첫 볼락 올라왔습니다. 멀리 캐스팅을 해가지고, 어, 프리 폴링을 계속 시키고요. 바닥쯤에 갔을 때 천천히 리트리브를 해주다 보면 중간에 이렇게 볼락 입질이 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앞에 던졌을 때 입질을 두 번 받았는데 이렇게 덥석 물어주질 않았는데 이번에 볼락이, 예, 한 마리가 덥석 물어서 올라왔습니다. 볼락 한 마리가 올라왔는데, 아, 사이즈가 너무 작네.
아, 또 왔습니다. 볼락이 또 올라왔는데 사이즈가 진짜 작네요. 딱 똑같은 사이즈인데 크더라. 또 왔습니다. 음, 볼락 사이즈가 크지가 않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한 십이, 삼 정도. 네, 아, 또 왔어요. 어이구, 이번에는 한 십, 십오 정도? 십오, 십오 이상 되는 녀석인데, 이 녀석은, 음, 알배기네요. 알배기 녀석이니까 방생하겠습니다. 오늘 두문포 와가지고 볼락들이 계속 올라오는데, 예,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알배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도 한 십오, 십오 정도 되는데 알배기입니다. 예, 이 녀석도 방생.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음, 이 녀석은 알배기는 아닌데, 예, 사이즈를 한번 보면 딱 한 십오 정도 되겠습니다. 왔어요.
이 녀석은 사이즈가 상당히 작습니다. 자, 액션 같은 경우는 캐스팅을 하고 free falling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retrieve를 해주다가 twitching 액션을 한 번씩 주고요. 네, 입질이 옵니다. 그러면 다시 스테이를 좀 시켜주고 천천히 다시 retrieve, 그렇죠. 어, 이렇게 빠졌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왔습니다. 보면 사이즈가 십사 정도 되는데, 예, 이 녀석도 알이 많이 뱄습니다. 이쪽 두문포 같은 경우는 알배기들이 상당히 많네요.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네. 이 녀석은 딱 십오. 자, 이쪽 두문포에 와가지고 사이즈는 딱 십오 정도 되는 녀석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그런데 보면 알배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녀석도 알배기 때문에 이 녀석도 방생하겠습니다. 자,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돌산도 방파제 몇 군데를 돌아보면서 볼락낚시를 해봤습니다. 여전히 돌산도 잘 올라와 줍니다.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낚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뭐 손맛 많이 보셨을 거라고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랜만에 또 기분 좋게 또 낚시를 했습니다. 뭐 시간 나실 때 오셔가지고 손맛 많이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